대만 국방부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발표한 보고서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 잠재적 해킹 위협이 될 수 있는 이상징후가 십사억 건 감지됐다고 발표합니다. 열네 건이 아니에요. 십사억 건. 과연 미국은 대만을 지켜줄 것인가? 요새 시진핑이 홍콩 문제, 티베트, 위구르 문제뿐만 아니라 대만 관련해서도 조국 통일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러면서 공공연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미국은 대만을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 자, 그러면 우리는 미국이 지금 어떠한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를 봐야겠죠. 이게 천구백육십오 년에 대만 공군기지에 있던 미 공군 록히드 에프 일공사 씨입니다. 원래는 미군이 대만에 있었죠. 지금은 사실상 없어. 대만의 미군이 서른아홉 명 정도 있어요. 이 서른아홉 명이 뭐냐면은 대만의 육군과 공군, 해군을 훈련시키는 걸 조언해주는 자문위원 느낌? 그런 느낌으로 대부분 가 있는 거라고 들었어요. 주한미군이 지금 이천십구 년 기준 이만 팔천오백 명입니다. 대만에는 지금 자문 정도로 서른아홉 명 정도밖에 안 가 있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주둔이 쉽지 않은 건 있는데, 하도 그 중국이 발작 버튼을 일으키니까 미국도 중국을 자극시키지 않는 편에서 대만을 지원하려고 하는 게 있다는 거죠. 지금 미국에게 이 대만섬이라는 위치가 얼마나 중요할까요? 일단 이걸 알려면 우리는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의 일환으로 있는 인도태평양 사령부를 알아야 됩니다. 이게 이제 미국의 사령부 관할지인데요. 보면은 뭐 지금 사방팔방 나눠져 있네요. 여기 이제 인도태평양 그 사령부가 여기 있는 거네, 그지? 인도양부터 태평양까지 이어지는 이 모든 것을 관할하는 사령부라는 거죠. 지금 인도태평양 사령관이 중국이 대만 침공을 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다라는 걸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이천이십일 년에 기자들하고 만났을 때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중국이 대만 공격하면 미국이 대만을 방어할 거냐고. 바이든이 이렇게 얘기해. 그럴 만한 약속이 있다고. 근데 이 말은 얼마든지 바뀔 수도 있어요. 바이든의 말 한마디가 명확하지 않잖아요, 저게. 그럴 만한 약속이 있다. 그 뭔데 그 약속이? 대만을 미국이 지켜주기 위해서 군사적으로 지켜줄 건지 아니면 경제적으로 지켜줄 건지도 이런 것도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근데 그건 그렇다 치고 과연 지금 미국이 대만을 정말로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심도 높게 얘기를 해봐야겠죠. 바이든이 뭔 말을 하든 간에 미국이라는 국가가 정말로 대만을 방어할 의지가 있는가? 자, 우리는 이 미국이 대만을 지켜준다라는 얘기 이전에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로 가봅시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에 무슨 일이 있었죠? 진주만 폭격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진주만 폭격이 일어나기 몇 주 전에 했던 일본과 미국의 협상단이에요. 일본이 진주만을 왜 폭격했어요? 미국이랑 쇼부 보려고. 여기서 이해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아니 무슨 협상을 하려고 하는데 왜 폭격을 하냐? 협상을 할 거면 오히려 폭격을 안 해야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왜 폭격했어요? 협상하려고. 우크라이나 스스로 도장 찍고 사인 찍게 만들라고, 자기들이 유리하게 협상을 만들라고 쳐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우린 잊으면 안 된다는 거야. 일본이 진주만을 왜 폭격했대서 미국을. 일본이 진주만을 먹고 싶어서 폭격한 게 아니에요. 동남아 지역에서 미국이랑 일본이 서로 나눠 먹자, 요런 걸 딱 그 쇼부를 보려고 일단 조진 거야 지금. 왜? 미국은 전쟁을 별로 원치 않는다. 뭔 소리야? 미국은 국내적으로 국민들도 반전운동, 전쟁하지 말라, 다른 나라 일에 끼어들지 말라, 왜 우리 남편과 아들들을 전쟁으로 내몰아서 죽게 만드느냐, 이러한 여론이 굉장히 강력한 나라라서 미국은 웬만하면 전쟁이 확전되고 자기들이 전쟁에 직접적으로 참전하는 걸 원치를 않는다. 즉 당시 뭐가 있었어? 미국이 일본에 대해서 석유 금수 조치를 했었죠. 일본이 너무 나대니까 저 저거 가만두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철, 석유 이런 거를 미국이 일본에 팔던 거를 금지를 시켜버렸단 말이에요. 이런 여러 가지를 타개하기 위해서, 협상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일본이 미국을 쳐들어갔다. 어, 이렇게 보는 게 좀 합리적인 게 있어요. 어, 저 진주만 하나 폭격당했다고 무슨 우르르 가가지고 완전히 일본이랑 맞다이를 까는 건 너무 손해가 크다. 이런 여론도 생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많이 죽었지만 진주만 때. 지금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일어났죠. 한국 정부가 만약에 우크라이나라는 국가를 위해서 젊은 군인들 몇만 명을 우크라이나에 보낸다고 하면 국민들 압도적으로 찬성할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우크라이나가 아무리 안타깝고 불쌍해도 우리나라에서 반대하는 여론도 꽤 있을 거란 말이야. 그걸 아는 거야, 일본은. 미국이 일본에 대해서 석유 금수 조치를 내리고 있었다. 근데 그 상태에서 일본이 동남아 지역까지 처먹으려고 하고 하도 나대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 새끼들 선 넘네? 여기 필리핀이랑 이쪽은 건들지 말자. 우리 미국이 해군력이랑 공군력 왔다 갔다 하고 그럴 건데 니들이 왜 여기를 건들라고 하냐? 선 넘네? 어, 이제 요런 게 있었단 말이야. 미국은 미국 본토, 하와이, 괌, 필리핀 이어지는 이 공군력 벨트, 해군력 벨트, 여기를 미국은 절대로 포기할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일본이 자꾸 선 넘게 여기까지 기어내려오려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일본한테 석유랑 철을 안 팔았던 거란 말이에요. 전쟁 났을 때 필수적인 석유랑 철을 안 팔면, 그걸 못 받으면 일본은 전쟁 어떻게 해? 못 하는 거야. 중국 대륙에서는 중국 장제스랑 마오쩌둥이 힘합해가지고 맞다이 까고 있고 일본이랑. 일단은 일본이 미국이랑 협상을 진행했다. 석유랑 철을 아예 안 파는 건 좀 선 넘는 것 같네요. 좀 팔던 건 좀 팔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협상 좀 하죠. 이러면서 협상을 해. 근데 잘 진행이 안 되죠. 말 같지도 않은 요구를 서로서로 합니다. 그렇게 일본이 진주만 공습을 강행해요. 왜? 미국 쟤네는 전쟁을 원치 않으니까 우리가 먼저 선빵을 세게 때리면 전쟁이 커지기 전에 아 이게 전쟁 그만하자, 빨리 대화 좀 하자 우리, 이럴 것이다. 이게 뭐 합리적이지 않은 생각은 아니었어요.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 판단이었어. 물론 결과론적으로 보면 짓한 거긴 한데 <laughs> 여기서 중요한 거야. 일본은 왜 자기들이 선빵을 쳐도 미국이 알아서 숙이고 들어올 거라고 판단했다고? 말이 안 된다. 어떻게 저렇게까지 계산을 하지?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 내부에서는 특별조사위원회 같은 게 있었습니다. 도대체 왜 미국은 굳이구태여 남의 나라 전쟁이었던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해가지고 미국의 국군 장병들을 쓰잘데기 없이 왜 죽게 만들었느냐. 그게 바로 이제 제럴드 나이가 포함되어 있던 특별조사위원회였던 건데, 특별조사위원회의 결과가 뭐냐면 미국은 일 차 세계대전 때 무기를 너무 많이 꿔줬다. 우리가 무기를 많이 꿔준 나라가 전쟁에서 지면은 그 돈을 못 돌려받을까봐 개입하게 된 정황이 있다. 군산복합체의 로비 때문이다. 미국 의회 조사위원회의 공식적인 결론이야 이게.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유럽 전역에 나치 독일 같은 쓰레기 국가가 탄생해서 쟤네를 막는 거를 지원하는 건 좋은데 우리가 직접 참전하면 안 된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무기물자로 지원하는 건 몰라도 직접 참전 안 해주고 있죠. 똑같아요. 미국 내부에서도 직접 참전하는 거를 미국의 국민들이 별로 안 좋아했단 말이야. 저기에 뭐 하려고 참전을 해주냐고. 진짜 전쟁에 개입하지 말라는 시위가 있을 정도였어. 그래서 일본이 지들 멋대로 한 거예요. 진주만 폭격하면 일본이 유리하게 동남아에서 헤쳐먹을 수 있게끔 미국은 내버려둘 수 있다. 게다가 철이랑 석유를 수출하던 것도 다시 재개할 수 있다. 요런 계산에 이제 진주만 폭격을 했다 이 말이야. 근데 웬걸? 루즈벨트가 선전포고를 발표합니다. 진주만이 십이월 칠일에 폭격당하거든요. 바로 다음날 팔일에 루즈벨트가 일본에 대한 선전포고를 발표합니다. 치욕의 날 연설이라고도 불려요. 이 연설을. 연설 내용이 대략 뭐냐면 어 좀 강해요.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하더라고. 자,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팔일 루즈벨트 연설 중 앞으로 우리가 치욕의 날로 기억하게 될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 해군 항공대가 우리 미국을 고의적으로 기습적으로 공격했다. 미국은 일본과 평화적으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으나 선전포고도 없이 기습적으로 쳐들어왔다. 즉 쟤네는 계획적으로 이 짓거리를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강조하는 방법인데 어제 일본은 말레이 반도를 공격했다. 어젯밤 일본은 홍콩을 공격했다. 어젯밤 일본은 괌을 공격했다. 어젯밤 일본은 필리핀을 공격했다. 어젯밤 일본은 웨이크섬을 공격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일본은 미드웨이 군도를 공격했다. 이렇게 얘기해 루즈벨트가. 지금 어젯밤, 어제, 오늘 사방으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다. 이거를 계속해서 강하게 이제 강조했던 거죠. 하나하나씩. 얼마의 시간이 걸리든 미국 국민들의 정의로운 힘을 모아서 일본을 개박살내서 승리를 거두겠어. 오케이? 박수 쳐주셈. 이게 연설의 내용이야. 여기서 의미하는 게 뭐야? 아무리 미국이 전쟁을 원치 않았어도 우리에게 전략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곳이 공격당하는 건 못 참는다. 미국에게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이 어디인지는 미국만 알겠죠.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각 정권마다 다르고 우리가 이런 걸 보면서 미국은 자기들에게 전략적으로 필요한 곳에는 절대로 참지 않는구나, 이런 교훈을 얻었어요. 그죠? 여기서 미국의 안보 전략에 대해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 본토에서 싸우지 말자. 미국은 전 세계의 사령부가 있어. 인도 태평양 사령부 혼자만 담당하는 지역이 미국 서부까지입니다. 그리고 알래스카, 괌, 일본, 주한미군, 호주 북부, 동중국해, 인도 아래의 인도 양쪽, 싱가포르 혼자 다 해요. 여기서. 그리고 중부사령부, 여기 중동아랍, 그리고 아프리카, 남미, 북미, 유럽 뭐 다 있어. 전 세계가 다 있어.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본토에서 싸우지 말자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지금 현재의 주적인 중국을 고립시켜야 된다.
그래서 중국 주변 국가들한테 레이더 깔려고 성주에 사드 배치하고 그러는 거예요. 아이씨비엠이란 미사일을 중국이 쏘면 언제 어떠한 각도로 몇 시에 쐈다가 탐지가 돼야 돼요. 그럼 어디로 떨어지는지가 대충 계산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요격 가능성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럼 종말 단계에서 그걸 요격할 때 정확도가 올라가요. 자, 자 성주가 여기야. 레이더가 여기를 다 본다고 생각해보자고. 중국에. 근데 중국이 여기서 이제 미사일을 쐈어. 슝 쐈어. 이거를 요격하는 건 아니에요, 사드가. 근데 이걸 쐈을 때의 각도, 위치, 시간 이걸 레이더로 잡는 거야. 잡은 게 날아가가지고 여기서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서 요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정확도가 올라가요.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사드 배치를 여기다 한 거라고 굉장히 많은 전문가들이 확신합니다. 확신. 자, 어찌됐든 미국이 중국을 고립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중국이란 국가를 고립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남중국해와 동중국해입니다. 자, 지금 남중국해가 어디죠? 대만에서 일본 사이에, 그리고 대만에서 필리핀과 베트남 사이에, 지금 여기 동중국해와 남중국해가 이렇게 있네요. 여기서 또다시 항상 간다효가 강조하는 바다의 동맹이 고로 해군력과 공군력이다. 섬나라라던가 바다를 많이 차지하고 있는 동맹국가가 많을수록 해군력과 공군력이 뒷받침되는 것이다. 중국의 항공모함이 나왔어. 지네 땅 빼고 지금 정박할 수 있는 항구가 있습니까? 아니면 중국의 비행기가 베트남이나 뭐 인도네시아나 필리핀으로 왔어요. 그 비행기 세워둘 수 있는 공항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 지금 이 양반들. 중국 전투기가 호주까지 가야 돼. 그럼 어떻게 가야 돼요? 중국이 아무리 아이씨비엠을 수천 개를 호주에다 후려 갈겼어도 결국에는 자기들이 직접 육군으로 발을 밟아야 된단 말이야. 중국 군대가 발자국을 남기려면 몇 달, 몇 년이 걸릴지 모릅니다. 아예 못 갈지도 모르겠어요. 항공모함이면은 만능 아니냐 이러는 분들도 있는데, 항공모함이 일반적인 디젤이나 이런 거를 연료로 해서 가는 배들보다는 당연히 좀 운용력이 좀 더 뛰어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공모함도 점검을 받고 그래야 돼요. 항구에 어찌됐든 다 해야 돼, 걔네도. 근데 중국이 지금 요 남중국해와 동중국해를 뚫고 여기까지 갈 수 있겠냐고. 안 된다 이 말이야. 예를 들어 호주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건데, 달리 말하면은 미국도 포함이죠. 남중국해와 동중국해를 나와가지고 어디를 가든 간에 그걸 막으려고 하는 게 미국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대만이 필수입니다. 딱 봐도 그렇죠? 지금 대만이 여기 있는데 요 아래에 남중국해가 있고 여기 동중국해가 있네요. 그죠? 물론 이럴 수는 있죠. 미국 입장에서. 대만까지는 그냥 줘버리고 필리핀, 베트남, 일본을 이용해서 견제해도 되지 않나? 요런 거를 생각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에 대해서 전난리를 치는 거를 그냥 of course 해주고 기존에 있는 베트남과 필리핀과 일본에 대해서 공고히 하면서 막는 것도 괜찮은 것이다. 요 생각도 있을 수 있겠으나 강력하게 중국에 대해서 견제해야 된다는 사람들은 대만 섬조차도 절대로 줘서는 안 된다, 이런 게 있겠죠. 그죠? 중국이 대만을 쳐들어갔을 때 대만을 도와줘야 할지 그냥 내버려 둘지는 미국이 그 당시 계산한 베네핏과 리스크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그죠? 중국이 대만을 쳐들어갔을 때 미국이 개입할 거냐 아닌가에 대해서는 함부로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여러분들도 앞으로 언론 기사를 보면서 판단할 수 있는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면, 중국이 대만에 쳐들어갔을 때 미국의 외교당국자가 누구인가, 그 사람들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미국에게 베네핏과 리스크가 어떠할 것인가가 중요하겠어요. 아, 우리가 지금 중국이 대만에 쳐들어가는 걸 막아야 베네핏이 더 크다고 볼 사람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리스크가 더 크다고 볼 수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외교당국자가 누군지를 봐야 돼요. 지금 미국의 외교당국자로서 가장 중요한 인물은 미국의 국제안보 보좌관인 제이크 설리반, 그리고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 이 두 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이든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보다도 이 두 사람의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가에 따라서 외교정책이 정해지고 있다, 미국이. 조만간 이 두 사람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지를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중국이 바다로 못 나오게 할 수 있는 일 차적 최전방이 지금 대만이거든요. 일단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간다효는 만약에 중국이 만약에 대만을 쳐들어간다면 미국이 대만을 지키러 개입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해요. 솔직한 얘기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학자분들도 많겠죠 아마. 물론 아 그렇게까지 직접 개입은 안 할 것이다, 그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런데 과연 미국이 대만에 개입을 하든 말든 간에 대만은 중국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여기서부터는 학자분들도 대부분 추정과 예측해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간다효 피셜 여러 자료들을 종합해 본 결과 대만은 미국이 개입할 거냐 말 거냐를 떠나서 아주 자연스럽게 비군사적인 방법으로 중국에게 먹힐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미국도 개입할 재간이 없어요. 어떻게 비군사적으로 먹는다는 거냐 도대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대만은 절대로 혼자는 중국을 못 막아요. 중국으로부터 대만을 지키려면 무조건 미국이 개입해야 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미국이 대만을 지켜주냐 마냐를 얘기할 때 군사적인 것만 생각을 한단 말이야. 대만이 스스로 중국에 넘어갈 수 있는 것들도 있거든요. 경제적인 거. 지금 중국과 대만의 경제는 굉장히 종속적인 형태로 되어 있는데 미국이 대만을 지켜주기 위해 군대를 보낼 거냐 안 보낼 거냐만 얘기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대만에 대해서 미국이 개입하냐 마냐 뿐만 아니라 중국이 대만을 야금야금 먹어가는 이 경제적인 작업, 이것도 우리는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일단 첫 번째로 대만은 중국을 당연히 못 막겠죠. 영국의 외교 싱크탱크 중에 국제전략문제연구소가 있어요. 거기 자료인데요. 이천이십 년 기준 중국의 현역 병력이 이백삼만 명입니다. 대만 몇만 명일 것 같아요? 십육만 명입니다. 대만 현역 병력이 십육만 명밖에 안 돼요. 중국 이백삼만 명인데 뭐 그건 그렇다고 쳐도 중요한 건 중국이 지금 대만을 쳐들어가려면 필요한 게 육군보다도 일단 우선적으로 뭐겠어? 공군이랑 해군력이거든요. 그죠? 지금 지도를 한번 보자고. 중국이 대만을 가려면 육군으로만은 일단은 갈 수가 없어요. 무조건 배나 항공기가 필요하단 말이야. 대만은 그럼 뭘 해야 돼 그러면? 해군력과 공군력이 중국이 일단 첫 바다로 오면 그걸 막으려면 뭐가 가장 중요해요? 육군력이 중요하다. 지금 중국이 잠수함이 오십팔 척이 있습니다. 대만 네 개밖에 없어요. 중국은 수상전투함도 칠십팔 척인데 대만은 스물두 척이에요. 상륙함이 중국은 육십구 척이나 있어. 대만 오십육 척 있어요. 폭격기가 중국이 이백이십일 기 있거든요. 대만 한 개도 없습니다. 전투기가 중국이 천팔백이십 기가 있어요. 대만 얼마 있을 것 같아요? 사백칠십팔 개 있습니다. 반의 반밖에 없어요. 반의 반. 대만에 대해서 중국이 지금 전통적으로 몇십 년 동안 해온 짓거리들이 있을 거 아니야. 대만에 대해 공격할 거야 라고 계속해서 보도를 해요. 계속해서 언지를 하고 여론을 만들고 대만 사람들이 불안하게 만들고 막상 공격은 또 안 해요. 잘. 북한처럼 조선중앙통신 같은데 막 그런 거 막 보여주잖아. 막 쏴갈기는 거 막 그런 거 촬영해서 보여주는 거를 중국도 많이 합니다. 대만에 보여주려고. 세 번째는 뭘 하냐면 중국이 대만에 대해 사이버 공격을 자꾸 해요. 대만 국방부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발표한 보고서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 잠재적 해킹 위협이 될 수 있는 이상징후가 십사억 건 감지됐다고 발표합니다. 열네 건이 아니에요. 십사억 건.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대만의 고위 관료들 그리고 정치인들이 메신저에서 대화한 게 유출이 됩니다. 그거 뿌려져서 난리도 아니어서 대만에서. 이런 게 일어날수록 대만 사람들이 내부에서 아, 중국이 짜증난다, 엿같다, 야마돌게 한다, 뭐 이런 게 있겠으나 이런 일이 아무렇지 않게 일어나는구나. 대만이 중국을 아예 이길 수가 없구나. 이런 어떤 의지 자체를 없애는 분위기를 자꾸 형성시키려고 중국이 한다는 거야. 전쟁은요, 의지가 없으면 절대 못 이겨요. 저 의지라고 하는 거에 대한 개념의 해석은 사람마다 다르겠으나 뭐 예컨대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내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 당연히 가야 된다, 타령을 하면 안 된다라는 어떤 그 국가의 분위기라던가 이런 것들이 전쟁 수행 의지에 해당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의지가 없으면 뭐 국방력이 쟤네들하고 대등하든 말든 간에 이제 그냥 항복하고 그냥 싸우지 말자, 사람만 많이 죽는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전쟁 의지가 없으면. 대만은 당연히 미국의 도움 없이는 절대로 독자적으로 중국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대만의 지금 전쟁 의지가 있든 없든 떠나서 절대적인 그 수치가 말해주고 있는 게 있죠. 어, 전쟁에서 이기기 너무나 어렵다. 여기까지는 이제 실제로 있었던 여러 가지 얘기들을 드렸는데 여기부터 이제 학자들도 의견이 분분할 것이고 추정하는 것도 다 다를 것인데, 간피절 어떤 전제를 깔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냐면 중국이 빠가가 아니라는 전제를 깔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모로 보면 중국이 굳이 대만에 대해서 군사적으로 빠르게 가봤자 별로 이로울 게 없어요. 시간이 알아서 해결을 해줄 수 있는 것도 많거든요. 솔직히 중국 입장에서 대만에 대한 경제적인 종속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니까. 근데 굳이 구태여 빠르게 대만을 침공해서 좋을 게 별로 없어, 중국도. 그렇다면 제 생각에는 선 넘을 정도로 별의 별말들을 대만과 중국이 많이 해서 더욱 강경한 군사행동, 더욱 강경한 감정들을 일부러 만들어낸다. 이게 감정을 일부러 만들어낸다라는 게 뭐가 있냐면요, 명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너네가 우리 똑같게 생각했든 말든 간에 니네 지금 실수했네? 우리 이제 군사작전 해도 돼? 너네 이제 경제제재 해도 돼? 이런 식으로 명분이 생길 수 있거든요. 쟤네가 어그로 끌어서 내가 객기 부려봤자 어차피 젖 터지는 건 나란 말이야. 그럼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안 그래요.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 대만을 경제 제재를 하던 어떤 명분을 만들려면 감정을 부추기는 것만큼 좋은 게 없는 거죠. 근데 저렇게 되면 대만이 둘로 갈라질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실제로 존재하는 건데 실제로 지금 대만 내부에서 중국과 교역을 확대하고 우리 돈 벌게 해줘 씨부레 랑 그냥 쌩 까버려야 된다라는 갈등이 있어요. 정치적 갈등. 대만도 이 중국을 상대로 한 어떤 정치꾼들의 선동의 방식이 있어요. 그게. 이게 결국엔 나중 가면 대만의 내부 혼란을 더 가중시킬 거란 말이야. 대만 스스로 경제 때문에라도 국민들이 본인들의 경제 현실이 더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라도 중국과 협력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대만에. 대만 스스로 경제 때문에라도 중국과 가까워질 수 있는 정부가 생기는 게 이상할 게 없어요. 대만은. 그러니까 이런 게 계속 반복되면 언젠가는 대만과 중국이 합쳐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르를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봐요. 지금 실제로 대만 총통 선거, 대만의 대통령 선거죠. 이천이십사 년이야. 이 년 남았네, 그죠? 대만 안에 있는 내부 얘기를 조금 오늘 드릴게요. 대만은 독립해야 된다 대 대만은 중국과 한민족이라라는 이런 갈등이 있어요. 근데 요 위에 뭐가 있냐면 또 일본과 미국이랑 친하게 지내야 된다. 요 아래는 뭐냐면은 언젠가는 통일될 수 있게끔 기다려야 된다. 협력하면서. 크게 보면 이런 게 있다는 거야 지금. 대만은 중국과 어차피 한민족이고 우리가 저 중국 대륙에서 원래 내려온 어떤 자부심이 있는 사람들인데 협력하면서 경제부터 살리면서 대만이 중국이랑 가까워져가지고 어떻게 되든가 일단은 현상 유지해라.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 거야. 대만 내부의 어떤 모순적인 그게 있는데 우리가 원래 중국 대륙의 주인이었는데 지금 당장 대만 섬 하나로만 독립을 해버리면 그건 좀 아니지 않느냐. 뭔가 아쉽고 아깝다. 요런 마인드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대만에. 대만에도 선 넘는 정치병 있잖아. 뭐가 있냐면 우리는 중국인이다. 지금 대만이랑 중국을 분리해서 안 보는 거예요. 전 세계 이 위의 대국인 중국인이지만 대만 섬에 살고 있다 이 말이야. 우리가 중국이랑 평화적으로 합쳐지면 우리는 전 세계 이 위의 대국의 국민이 될 수 있다. 이게 있다는 거야 지금. 우리가 대만 사람이다, 타이완 사람이라고 따로 Chinese와 구분해서 보면 절대 안 된다. 그리고 일본에 대해서 반일을 하는 거야. 일본에 대해 안 좋게 생각하는 반일 정서가 강해요. 이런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 다수는 아니야 절대로. 근데 이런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조금씩 늘고 있는 추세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문제가 뭐냐면 이게 대만이라는 곳에서 굉장히 얘기하기 껄끄러운 얘기예요. 이게 대만에는 한족만 사나요? 아니죠. 소수민족이 열여섯 개나 있어. 대만이 다민족 국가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세계사 배울 때 좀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자꾸 다른 나라의 특정 국민들을 단일 민족화해가지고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보면 절대 안 되거든요. 시각을 완전히 교정해야 돼요. 절대로 그렇게 보면 이해가 안 돼요. 대만에도 소수민족이 열여섯 개나 있어요. 대만은 다문화주의를 최근 몇십 년 동안 해왔어. 몇십 년 동안. 그러다 보니까 동성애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진보적인 게 있는 영향이 있다. 다문화주의를 하려면 of course 해야 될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 전반이 진보적인 게 많다 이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단 말이야.
차별을 하면 안 된다. 소수 민족들과 함께 가야 된다. 거기서 파생되는 그 다른 소수들에 대한 차별을 철폐해야 된다라는 그 필요성. 이런 게 좀 이제 영향이 간 거죠. 장제스가 마오쩌둥한테 개박살나고 대만섬으로 도망갈 때 대만섬으로 함께 온 한족들을 외성인이라고 해요. 그 전부터 대만섬에 살던 사람들은 본성인이라고 해요. 이 외성인들 같은 경우는 중국이란 국가에 본인이 편입되고 싶어하는 동경이라던가 희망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이나마 일반적인 본성인들보다는 좀 더 강하다는 거야. 뭐 엄청 강하다고 표현하진 않을게요. 오히려 이 외성인들은요, 마오쩌둥이랑 싸웠더라도 동시에 아, 내가 저 중국 대륙의 주인, 저 중국 대륙의 위대한 국가의 국민이 될 수 있었는데라는 이런 이상주의가 있단 말이야. 또 한족 민족주의적 시각을 가지고 좀 저 중국이 개쩌는 국가가 되는데 와, 저 위대한 국가가 됐네 막 이런 동경도 있고 어, 이런 시각이 실제로 대만 안에 있습니다. 중국이란 국가가 실제로 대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다 크긴 크잖아요. 경제든 뭐든. 대만 고집하지 말고 나 거기에 속하고 싶기도 해, 이런 마음이 있다는 거야. 아무튼 간다효 생각에는 대만에 대해서 중국의 전략이 군사적으로 빠르게 들어가는 것보다도 차분하게 좀 경제적인 종속을 더 만들어낸 이후에 하는 것이 중국의 전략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게 그리고 중국이란 국가의 피해도 덜 가고요. 근데 중국이 합리적이라면 그렇게 하겠지만 시진핑이라는 집권을 계속해서 연장해야 하는 독재자 입장에서는 빨리 뭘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국민들한테. 어거지로. 시간이 지나면은 본인들한테 유리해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금부터라도 빨리 뭘 보여주고 싶어하는 독재자가 있는 국가들이 그런 특징이 있어요. 보면 푸틴이든 시진핑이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 대만이 만약에 스스로 중국이랑 힘을 합친다고 판단했다면 미국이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럼 이걸 미국도 인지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미국도 혼신의 힘을 다해야 하는데 미국이 지금보다는 좀 더 강하게 대만에 대해서 지원을 하든 뭘 하든 하지 않으면은 언젠가는 대만 스스로 중국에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지금은 공이 전부 다 전 미국에게 있다고 봐요. 대만 내에서 중국과 합치고 싶다. 아, 그냥 내가 대만 사람이지만 그냥 중국이랑 합치자. 전쟁 얘기도 나오고 피곤하다, 무섭다. 이런 여론이 더 강해지기 전에 미국이 더 개입을 해가지고 굳건한 무언가를 보여주지 않으면은 대만의 독립의지, 더 나아가서 중국으로부터 버티겠다는 의지, 이런 게 국민적인 마인드에서 사라지면은 끝나거든요. 그거 진짜로. 미국 입장에서는 아마 대만 내에서 반중 감정이나 정서가 더 유지되고 생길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이다. 어, 이런 가능성도 높겠어요. 뭐 지금까지 그래왔긴 했지만 앞으로는 더 심할 겁니다. 대만과 중국의 종속관계, 경제적 종속, 이게 더 강해지고 있거든요. 그때 가선 미국이 더욱 대만에 대해 적극적으로 국제정치 행위를 하지 않을까. 지금은 솔직히 뭐 딱히 뭐 하는 게 그렇게 눈에 안 띄어요. 그죠? 근데 그때 되면 아마 좀 강하게 행동할 여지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대만과 중국, 미국이 과연 대만에 대해 개입을 할 것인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 시진핑 입장에서 만약에 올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전에 중국이 대만을 쳐들어갔으면 솔직한 얘기로 전 세계 사람들이 대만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지를 해주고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터졌잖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수많은 전 세계적인 사람들의 지지 표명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요 상황에서 중국이 대만을 가면 오버랩이 돼요. 그러면 수많은 국민들이 괜히 우크라이나도 불쌍하고 대만도 불쌍하다로 가가지고 괜히 이제 중국 입장에선 부담스러워지는 상황이 열리거든요. 수많은 제재와 아주 머리 아파지는 그 상황에 본인들 놓일 거라는 그 부담 때문에 중국이 함부로 대만을 들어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이런 얘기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중국이 대만을 올해 안에 쳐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얘기가 이미 많이 나왔는데요. 음, 그건 가봐야 알아. 음, 그거 어떻게 알겠어, 솔직한 얘기로. 간다효 개인적인 생각은 두 가지. 시진핑이 집권의 지지율이 진짜 개박살날 여지가 보이면은 대만 침공 가능성은 높아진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리고 중국이 정말 빠가가 아니고 합리적인 생각을 할 줄 아는 외교 당국자들이 있다면, 그렇다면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 어, 여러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중국이 왜 대만을 왜 지금 요 근래에 가서 더 침공하려고 하냐면, 홍콩의 독립 열풍은 이천사십칠 년에 가까울수록 더 거세질 거예요. 이천사십칠 년은 홍콩이 완전히 중국에 넘어가는 해입니다. 그 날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홍콩 사람들이 민주화 운동을 더 많이 할 거란 말이야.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아랍의 봄 아시죠? 중동 아랍에서 특정 국가에서 민주화 운동이 성공하니까 중동 아랍 전역으로 그 민주화 운동이 퍼졌잖아요. 그것처럼 홍콩의 민주화 시위라던가 독립 시위 같은 게 거세지면 거세질수록 대만 안에서의 그 국민들의 마인드도 중국으로부터 우리 대만이 갈라져야 된다라는 게 강해진단 말이지. 그 전에 미리 대만을 해결하고 싶어하는 그런 전략도 있을 수 있겠어요. 홍콩은 어차피 법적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는 건데 대만은 그런 느낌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홍콩이 거세게 민주화 시위한 것 때문에 대만에서 그런 분위기 생기면 중국 입장에서 좋을 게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사십칠 년 전에 빨리 쇼부를 보려고 아마 중국이 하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은 있겠어요. 그러면은 더욱더 강력한 경제적 종속, 더 나아가서는 진짜 실제로 침공까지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사십칠 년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높아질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요 정도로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아, 끝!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